하나님 말씀은 욥기 4장 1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욥기 4장 1절에서 21절까지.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라는구나. 내 경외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 내 소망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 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에 털이 쭈뼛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21절 함께 읽습니다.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아멘. 욥기 3장부터 37장까지가 욥기의 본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욥기의 본론은 욥과 욥 친구들 간의 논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욥과 욥 친구들 간의 논쟁의 핵심은 고난이 왜 오는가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왜 고난을 주시는가입니다.
욥이 극심한 재난을 당하자 욥의 세 친구가 찾아와 욥의 아픔에 동참합니다. 일주일간 함께 금식하며 욥의 슬픔에 동참하지요. 욥이 친구들에게 자신의 고통을 탄식합니다. 그것이 욥기 3장의 내용이었습니다. 욥기 3장의 내용을 간단하게 말한다면, 내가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거 또 하나는 정말 죽고 싶다 입니다. 우리도 힘든 일을 겪게 되면 태어나지 않는 게 나았을 건데 죽는 게 더 낫겠다라는 탄식을 하게 됩니다. 욥도 자신에게 닥친 재난 앞에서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는데 죽는 게 낫겠다 하면서 탄식합니다. 욥의 탄식에 대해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가 해주는 충고가 오늘 본문과 내일 본문입니다. 욥기 4장과 5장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해주는 충고 내용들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치매 내가 놀라는구나. 내 경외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 내 소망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 자신의 생일에 대해서 저주하고 차라리 죽었으면 좋았을 걸 탄식하는 욥에게 엘리바스가 충고를 합니다. 엘리바스의 충고 내용을 보게 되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엘리바스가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지금 욥에게 필요한 것은 맞는 말이 아니라 위로와 격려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자주 범하는 실수가 여기에 있습니다. 누군가의 고난에 대해 자꾸 해석하려고 하고 답을 제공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저 같은 목회자들이 자주 저지르는 실수이죠. 성도들이 어려움 속에 처하면 목사님, 왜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답을 해주려고 애를 씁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 그러나 정작 그 답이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위로가 필요하고 격려가 필요한 것뿐이죠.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엘리바스가 욥에게 가장 먼저 하는 말은 이전에 욥이 고난당하는 사람들에게 해주었던 충고의 내용입니다. 욥, 자네가 예전에 고난당한 사람들에게 자주 했던 말을 한번 기억해 보게나. 자네는 고난을 당한 사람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권면하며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지 않았는가? 그런데 정작 자네가 고난 앞에서 낙망하면 안 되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게. 이런 내용으로 충고를 시작합니다. 다 우리가 하는 충고들이 다 이런 충고 아닙니까? 또 목사님들이 하는 충고가 다 또 이런 충고고 권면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알게 됩니다. 욥도 고난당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권면을 해주었지만 정작 자신이 고난을 당하자 힘들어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한 사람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권면해 주지만 정작 내가 고난 앞에 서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충고나 권면보다 함께 울어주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당한 고난이 왜 오게 되었는지를 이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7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 가운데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자, 7절에서 엘리바스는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의역하면 죄의 결국은 사망이고 정직한 자의 결국은 구원이다, 이런 뜻입니다. 성경에서 누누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죄가 심판을 가져오게 된다라는 엘리바스의 말은 아주 성경적인 말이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맞는 말이지만 틀린 말입니다. 욥기 첫 번째 시간에 이 규범적 지혜와 반성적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규범적 지혜를 설명하면서 공식이라고 설명하였고 반성적 지혜를 예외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엘리바스의 말은 규범적 지혜로서의 마치 공식과 같은 것입니다. 문제는 모든 사건을 공식대로 적용하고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인간의 삶에는 공식으로 설명할 수 없는 예외적인 일들이 수도 없이 있습니다. 인생은 예외가 많은 아주 신비로운 것입니다. 죄가 심판을 가져온다라는 엘리바스의 말은 공식과 같은 보편 타당한 말이었지만 욥의 고난을 설명할 수는 없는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욥이 당한 고난은 죄 때문이, 욥이 지은 어떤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탄과의 내기에서 시작된 고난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난 일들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사탄이 무슨 대화를 했는지 인간이 어떻게 그걸 알 수 있겠습니까? 엘리바스의 말은 규범적 지혜로서는 전혀 틀린 말이 아니기에 엘리바스의 말을 보면서 하나님의 일반적인 법칙, 일반적인 원칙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8절과 9절에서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악을 심으면 반드시 멸망이라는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말합니다. 엘리바스의 이 말을 우리 삶에 그대로 가지고 올 줄 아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악을 행하면 그 악이 심판과 멸망을 가져온다는 것을 알고 악을 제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10절과 11절을 보면 이제 사자가 등장하는데 이 사자는 어떤 힘센 존재를 상징합니다. 엘리바스의 말처럼 아무리 힘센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권세가 많고 돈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만약 그가 악을 일삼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에서 다 없어지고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또는 아무리 권세가 많고 돈이 많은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이 내린 심판 앞에서는 이 재앙들을 견뎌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엘리바스의 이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하나님과 대항하려고 하는 자세를 버리셔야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대항하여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과학기술이 최첨단을 달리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려고 하는 시도는 결코 바람직한 태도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역에 침범해 갈수록 인간은 자고해져서 더 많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학기술의 혁명을 일으킬 때마다 와, 인간이 이렇게 대단한 존재인구나 생각하고 인간 스스로가 수도 없이 죄에 노출되게 됩니다. 엘리바스가 욥에게 해주는 충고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욥이 당한 고난은 죄의 결과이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가 고난과 심판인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모든 상황에서 절대적인 법칙은 아닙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 종으로 팔려간 것이 요셉의 죄 때문이 아닙니다. 요셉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는 것이 아니죠. 요셉이 보디발 아내 유혹을 거절함으로 감옥에 가게 되는데 감옥에 간 것이 요셉이 어떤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감옥에 가지 않습니까? 이처럼 인간이 당하는 고난의 원인이 죄라고 단정짓는 것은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이 일반적인 원칙을 이제 알고 있기에, 성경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들은 가닥이 있기에 하나님의 일반적인 원칙으로 고난 당하는 삶을 재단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렇게 재단함으로 고난당하는 사람에게 더 큰 아픔을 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교회에 종종 유명한 목사님들이 있죠. 약간 특히 보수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목사님들이나 그런 분들이 이슬람이나 공산국가에 일어난 어떤 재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 내리는 하나님의 심판이다라고 선언한 적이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슬람이나 우상을 섬기는 나라가 죄를 지은 것으로 인해 내리는 심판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꼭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슬람이나 우상을 섬기는 나라의 사람들에 대해서도 우리를 사랑하듯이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자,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보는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에 털이 쭈뼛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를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들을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는 없으리라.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자, 이 부분은 엘리바스가 체험했던 어떤 영적 체험에 대한 이야기, 우리 기독교식으로 하면 간증입니다. 엘리바스가 자신이 경험한 영적 체험을 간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 직접 해주신 말씀이라는 걸 보여줌으로 자신의 말이 절대적으로 옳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엘리바스가 어떤 체험을 했는지를 한번 보십시다. 엘리바스에게 어느 깊은 밤 가느다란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그 가느다란 소리를 인해서 두려워 떨고 있는데 한 영이 자기 앞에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영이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엘리바스가 경험했던 영적인 체험에 대해 저는 한치의 의심도 없습니다. 분명히 그가 체험했던 사실일 겁니다. 어떤 학자들은 엘리바스가 지어낸 이야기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엘리바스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엘리바스에게 분명히 일어난 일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엘리바스에게 직접 나타나서 환상을 주셨는데 하나님은 직접 나타나서 환상을 주시기도 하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신약시대에는 거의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는 직접 나타나서 환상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곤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환상을 절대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바스에게 보여주는 환상은 욥이 당한 고난에 대한 해석을 해주는 환상이 아닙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엘리바스에게 나타나서 분명하게 엘리바스야, 이 환상은 욥이 당한 고난의 원인을 설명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욥에게 자신이 본 환상을 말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엘리바스가 본 환상은 욥의 고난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바스가 자신의 이 환상을 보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다는 이야기를 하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자신이 이렇게 신령스러운 사람이고 그러니 자신이 하는 말이 아주 영적인 말이고 옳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특히 꿈이나 환상이나 예언과 같은 은사가 있는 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꿈이나 환상을 통해 말씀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꿈이나 환상이 어떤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분명한 말씀이라면 그 사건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이해해야 되겠으나 그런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꿈이나 환상을 자주 언급하는 배경에 자신의 신령스러움을 말해주므로 자신의 말이 옳다는 것을, 자신의 말이 상당히 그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드러내려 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바스에게 나타나서 환상으로 해주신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성품이나 성경의 관점에서 벗어난 말이 아닙니다. 모두 하나님의 성품에 합당한 말들이고 성경의 관점에 합당한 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엘리바스가 본 환상 중에 나온 이 말씀들 보면서 이 말씀들은 다 올바른 말씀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하나님의 환상 중에서 엘리바스에게 해준 말씀들을 보십시오. 17절을 보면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데 맞는 말입니다. 사람은 아무리 거룩하고 순전해도 하나님보다 의로울 수가 없죠. 하나님께서 엘리바스에게 해준 말씀들은 모두 맞는 말이고 하나님이 정말로 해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러나 욥의 고난을 설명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깊은 지식을 알아가기 위해 애를 쓰셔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모든 사건을 해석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섭리해 가신 인생의 신비를 어떻게 흙으로 지음받은 인생이 알 수 있겠으며 백년도 살지 못하는 인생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인생과 다른 사람의 인생에 펼쳐지는 해석되지 않는 사건들 앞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있음을 인정해드리며 계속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알아가는 노력을 해나가야 됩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엘리바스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이 일반적인 법칙에 귀를 기울였으면 합니다. 죄는 반드시 심판을 가져옵니다. 엘리바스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이 규범적 지혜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삶에서 이 죄를 심어가는 어리석음에서 떠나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섭리해가는 인류 역사와 인간의 삶의 이야기는 너무나도 신묘막측하기에 해석되지 않는 사건들 앞에서 하나님의 크신 지혜를 인정해가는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해석되지 않는 사건 앞에서 하나님, 저는 아둔하여 하나님의 섭리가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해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사건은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하나님의 크심 앞에 마음의 무릎을 꿇고 살아가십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땅에 일어난 사건들에 대한 원인과 결과를 아는 통찰과 지혜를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의 왕 되심 앞에 무릎 꿇어가는 온전한 피조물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의 왕 되심에 무릎 꿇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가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바스 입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모든 죄는 반드시 심판을 가져온다라는 엘리바스가 전해주는 권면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 삶에서 죄악을 제거해가는 결단을 하게 하옵소서. 우리 삶에는 이해하기 힘든 어려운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이해하기 힘든 어려운 일 앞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광대한지를 겸허히 인정해가는 겸손을 주시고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어리석고 유한한 존재인지를 깨달아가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왕 되심을 삶으로 인정해드리는 겸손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